네, 안녕하세요. 첫 번째 수업에서는 우리가 팔각정식의 꽃그림을 그렸잖아요. 어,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는 이렇게 머그컵 하나 하고 이렇게 종지 하나 하고 이렇게 세트로 두 번째, 세 번째 가도록 할게요. 어, 근데 머그컵도 또 이왕이면 두 분이 드실 수 있게 손님이 와도 마주, 아, 마주보고 또 차라도 한 잔 드실 수 있게 이렇게 두 개, 종지도 두 개 이렇게 수업을 해나갈 텐데요. 근데 요거는 어, 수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요거랑 요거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같은 거거든요. 근데 구우면 요렇게 작아집니다. 그래서 머그컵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이건 완성된 게 없어서 그냥 초벌기물만 가지고 왔는데 구우면 역시도 작아져요. 그래서 어, 믹스커피 한 잔 정도 드셔도 되는 그런 사이즈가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시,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러면 또 첫 번째 수업에서처럼 그 과정은 동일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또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같은 과정을 거쳐서 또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자, 이렇게 손잡이를 기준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정중앙이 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마실 때 꽃이 이, 일로 마시든 또 요로 마시든 꽃이 절반쯤은 보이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원하시면 어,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꽃을 자리하게 하셔도 되고 이쪽에다 자리하게 하셔도 돼요. 위치도 물론 다 자유예요. 여기다가 자, 요 지금 보시면 이 꽃의 요 절반을 꽃 지금 그릴 거예요. 요 아래로. 그래서 자, 수술을 먼저 그려주고요. 여기 이제 꽃을, 꽃잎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네. 그리고 그려주고요. 여기에 또 한 잎을 그려줍니다. 네. 저는 이렇게 했는데 또 다른 컵으로 하나 보여드리면, 자, 요쪽이 아니고 여기다가 그리고 싶다, 요런 방법도 있어요. 여기에다가 또 절반을 그리시고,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어, 꽃그림에 이제 자신이 있어. 왜냐면 이제 몇 회차 또 수업 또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횟수로 몇 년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또 조금 아무래도 기술이 조금 더 테크닉이 뛰어나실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는 세, 이파리를 세 개 그렸거든요. 여기에다가는 양쪽에를 먼저 이파리를 하나씩 그리시고요. 여기다 두 개를 그리셔도 돼. 요렇게 나누셔서. 나는 더 많이 그릴 거야. 나는 더 풍성한 게 좋아 하시면 요렇게 네, 이렇게 네, 네잎을 그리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걸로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까요? 자, 이제 자, 컵은 특히나 또 접시랑 다르게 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어, 기물을 받아보셨을 때 제가 그 처음에 설명을 저 했듯이 요 손잡이 부분 되게 약해요. 그래서 이제 그냥 요렇게 잡는 것도 요렇게 잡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혹시나 손잡이를 잡고 요렇게 해서 힘을 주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다 보면 여기가 떨어져 나가거든요. 네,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굉장히 또 이게 떨어져 나갔을 때 또 놀라시기도 하겠고, 또 컵을 또 새로 받으셔야 돼서 초벌 기물은 그런 게 유의사항이에요. 자, 꽃부터, 꽃잎부터. 자, 마른 붓을 물에 적셔서 물기를 닦아준다. 처음에도 설명드렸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그리셨던 그 색을 생각을 하셔서 나는 그거랑 같은 느낌의 같은 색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빨간색으로 그때 그 접시를 팔각 접시를 빨간색으로 하셨으면 빨간색으로 하시면 되고, 뭐 그런 거 상관없이 무조건 그냥 다양한 색의 그 꽃그림을 나는 할 거야 그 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거 상관없이 하고 싶은 색으로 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빨간색을 찍어 볼게요. 자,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자, 여기서부터 이 붓 하나로 이, 이 한 터치로 이 꽃잎을 한 번에 다 채우기는 어렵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눌러서 수술을 향해서 갑니다. 또, 또 눌러서 수술을 향해서 갑니다. 이렇게 두 번으로 갈게요. 힘드시는 분은 여러 번 하셔도 돼요. 세 번 하셔도 되고, 이제 기본적인 테크닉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저는 자, 이렇게 눌러서 가운데로 갑니다. 눌러서 수술을 향해서 갑니다. 자, 여기 덮어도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자, 또 이렇게 찍고, 이제 노랑을 찍고, 그 다음에 빨강을 끝에다가 살짝 찍어서, 자, 손잡이는 조심하세요. 하시는 내내. 자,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자, 예, 자, 돌릴 때도 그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색이 들어간 부분은 손으로 안 만지게 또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새끼손가락으로 그림이 없는 부분을 지탱을 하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됐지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붓을 또 빨아줍니다. 물기를 닦아주시고요. 자, 수술 노란색이었죠. 우리 팔각접시 할 때. 자, 제가 위에서 아래를 보면서 이렇게 하려니 이렇게 노랑으로 이렇게 칠해줘요. 자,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자, 그 팔각 접시에 이파리도 있었거든요. 난 자신 없어 꽃만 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꽃만 하셔도 되고, 여기에 그때 그 세트 느낌 나게 이파리 이렇게 길게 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옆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것도 <clears throat> 요 나는 요쪽에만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요쪽에만 하셔도 되고요. 여기다가도 또 하셔도 되거든요. 자, 요쪽에다가도 양쪽에 이렇게, 또 여기쯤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음, 요렇게. 자, 그러면 요 이파리를 칠을 해볼게요. 초록을 찍어주고요. 자, 여기. 자, 꽃은 어, 제가 설명을 드렸지요. 눌러서 끝을 둥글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뽑아준다. 그런데 이파리는 끝이 뾰족하잖아요. 붓을 누르지 않고 처음에는 세워요. 붓이 이렇게 뾰족해야지 끝도 뾰족하게 나오잖아요. 요 그림에 맞춰서 붓을 모양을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중간에서 눌러줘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또 남은 이파리를 칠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조금 초록이 더 많았으면 요 밑에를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한 분 한 분 이렇게 제가 보면서 이렇게 하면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 또 붓터치를 또 손을 움직이시는 걸 보면 아, 어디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좀 수정도 해드리고 할 텐데, 그 진도도 굉장히 좀 빨리 나가야 되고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못해서 어떻게 잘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처음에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고, 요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렸던 그림 요렇게 지워지지요. 네, 이렇게 잘못된 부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부분, 잘못된 부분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지우고 다시 하셔도 돼요. 자, 요렇게 도자기 핸드페인팅 전용 물감 지워집니다. 네. 예, 모든 뭐 핸드페인팅 물감들이 다 지워지는 건 아니지만 저는 수정하기 편하도록 지워지는 물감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술을 할게요. 수술 부분은 자, 황토색으로요. 자, 여기 요 테두리 돌아가면서 점점점. 네, 너무 진한 걸로 하지 않으셔도 되고 물감을 찍었을 때 이렇게 좀 덜어내 주셔야 돼. 안 그러면 요, 요것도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색을 할 때에는 스케치도 중요하지만 색을 어떻게 입히냐에 따라서 색을 칠하시고 나면 제가 또 공방에 가져가서 구워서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 이게 물감이 너무 두껍게 올라가면, 어, 표면이 매끄럽지가 못해요. 자, 요렇게 이렇게 하고 빨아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갈색, 갈색으로 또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게 예, 요렇게. 자, 자, 여기에 우리가 팔각접시에서 했던 그 과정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자, 초록으로 아주 얇은 붓으로 여기에 잎맥을 표현을 해줬거든요. 저 붓을 물감을 정리를 하실 때 이렇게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뾰족하게 나오게, 가늘게 나오도록 여기에서 길게 뽑아주시고요. 자, 여기도 납작하게 만들으셔서 이렇게 뽑아주시고, 자, 여기에선 요, 요렇게 그리기 힘들잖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잘 하시기에 편하신 방향으로, 예, 그림을 그리시기에 하시기에 편하신 방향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종지, 종지를 해볼게요. 집에서 하시는 거라 너무 길면 또 지루하시니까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잘 못 따라 하실까 봐 걱정이 돼서. <laughs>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케치를 해주시는데 이렇게 보시면 색이 다양하잖아요. 팔각접시도 마찬가지고 머그컵도 마찬가지고 예, 다양한 색으로 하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좀 시력이 좀 안 좋으신 그 선생님분들도 계셔가지고, 아, 제가 좀 이렇게 잡고 손을 잡고 도와드리면 좋은데 어떻게 저희 반에 시력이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송이씩 여기다가 이제 칸마다 그려주세요. 이렇게.
자, 요 칸에 따라서 이렇게 연필로, 네, 요, 요렇게, 요렇게 된 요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한 송 이파리 하나씩 자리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 자, 노랑에다가 또 빨강 이렇게 해서, 요거는 좀 깊이감이 있는 그릇이어가지고 평면이 아니어서 아마 조금 까다로우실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첫, 첫 번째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뭐 꼬불꼬불하게 그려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괜찮아요. 다 너무 예쁘게 나오거든요. 자, 여기 위에서부터 눌러서 수술 있는 대로 갑니다. 자, 여기도 위에서 이렇게 갑니다. 또 조금 더. 이 꽃잎이랑 이 꽃잎이랑 겹쳐도 돼요. 괜찮아요. 겹쳐졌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자, 저는 요, 요 꽃잎은 요쪽부터 했는데 가운데부터 하셔도 돼요. 가운데부터 이렇게 그리시고, 자, 눌러서 붓을 수술을 향해서 조금 더 겹쳐도 상관없어 자연스럽거든요. 자, 눌러서 수술로. 좀 키가 좀 얘보단 좀 작아야겠죠. 지금 보면 요렇게 꽃잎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조금 붓을 내려서 이제 요렇게. 자, 두 번째 꽃잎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꽃잎 갑니다. 자, 가운데서 눌러서 내려줍니다. 가고요. 가고요. 눌러서 수술을 향해서 이렇게. 그다음에 조금 더, 저는 노랑에다 빨강을 찍으면서 이렇게 하는데 그냥 한 가지 색깔로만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좀 빨강을 좀 많이 해볼까요? 자, 여기서 내려옵니다. 자, 내려올 때 여, 좀 보시면 자꾸 설명을 더 드리고 싶어서 여기가 넓고 여기가 좁아지잖아요. 붓으로 내리실 때도 여기를 더 붓을 눌러서 두껍게 하시고 가늘어지잖아요. 똑같은 굵기로 붓을 하면 꽃잎이 여기는 넓고 여기는 좁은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타원형의 꽃잎이 되지 않으니까 여기 눌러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붓을 살짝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꽃잎의 모양을 따라서 이렇게 동글게, 여기는 이제 오른쪽으로 또 이렇게 동그라지겠죠? 자, 이렇게 이렇게. 네, 이 설명은 제가 또 이렇게 드려도 아마 손은 마음대로 안 되실 거예요. 자, 붓을 깔고 그래도 어떻게도 누가 봐도 꽃 모양은 나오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여기 물감이 너무 두꺼우면 이거를 이제 지우개로 이렇게 살살살 지워, 지워, 예, 물감이 지워진다고 제가 말씀, 이렇게 지워도 되는데, 뭐 저처럼 이렇게 얇게 발렸을 때에는 그냥 이렇게 칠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네, 이게 덕지덕지 발리면 안 됩니다. 자, 요렇게 하시고 붓을 빨고 컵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요, 요 색으로, 황토색으로, 자, 테두리를 네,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얇은 붓으로 하셔도 돼요. 얇은 붓으로 또 두꺼운 붓이 또 하시기에, 잡아서 하시기에, 왜냐면 두꺼운 붓은 또 세우셔서 하시면 되는데 세우는 게 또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얇은 붓으로 조금 보여드려 볼게요. 얇은 붓으로 또 조금 더 이제, 예, 너무 다 메꾸려고는 하지 마시고, 예, 너무 갈색으로 다 칠해버리면 안 예쁘거든요. 자, 가운데도 몇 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렇게 또 종지에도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에는 또 그 수술 안에 들어간 갈색으로 라인을 따라 그렸지요. 요 부분은 제가 이제 지도를 같이 함께 할 때 도와드리면은 좋은 부분인데, 혹시나 하고 싶으시면 굉장히 얇게 가야 돼요. 원래 이 붓보다도 더 얇은 붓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밑에서부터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네, 안에서부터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 요 옆에는 여기 그려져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합니다. 이렇게 또 여기서부터 화면이 잘 잡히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또 이렇게, 자, 또 연속해서, 자, 요거는 자신 없으시면 못 하시겠으면 안 하셔도 돼요. 제가 하신 거 어차피 구워야 돼서 제, 저, 저한테 전달을 해주실 거거든요. 그러면 받아서 제가 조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못 하시겠으면. 자, 이렇게 합니다. 두 번째 시간은 요렇게 지금 완성을 해봤거든요. 어, 어떻게 따라 하시기에 괜찮으셨나 모르겠네요.
근데 그래도 어머님들은 화면으로나마 저를 보, 보고 계실 텐데 저는 언제 만나 뵐지 저도 보고 싶어요. <laughs> 자, 오늘 수업은 또 너무 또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가면 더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저 요거 똑같은 것도 세 번째 또 수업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